존경하는 220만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로나19와 기나긴 장마 태풍으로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안전건설소방위원회 이계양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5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김명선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충남도정과 도교육 발전을 위하여 노고를 아끼지 않으시는 양승조 지사님과 김지철 교육감님을 포함한 공직자 여러분께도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본 의원은 오늘 도내 빈집 현황을 살펴보고 대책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통계 자료를 보면 우리나라의 지난 11월 출생아가 사망자에 못 미치는 자연 인구 감소 시대에 진입한 이래 올 5월까지 그 추세가 이어지며 7개월 동안 자연적으로 줄어든 인구수가 15,589명에 달합니다. 우리 충청남도 올해 3월 출생아 수가 1,111명으로 지난해 3월 1,197명보다 줄은 반면 사망자 수는 1,329명에 달해 200명 넘게 인구가 자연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인구 감소 추세는 지방 중소도시 농어촌의 경우 특히 심각하며 저출산, 고령화, 인구 유출까지 겹쳐 이제 지방 소멸까지 걱정해야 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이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가 바로 빈집 증가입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우리 도의 빈집은 2015년 7만 3,519가구에서 2018년 10만 6,443가구로 44.4%가 늘어나 이 기간 증가폭이 가장 커 전국에서 다섯 번째 규모로 나타났습니다. 2018년 충남연구원의 보고서를 보면 도내 15개 시군의 사업 대상인 빈집이 4,905호로 이중 철거형은 부여의 746호, 서천의 471호, 당진시 415호 등 3,879호로 나타났으며 활용형은 보령시 261호 등 1,026호가 나타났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빈집들이 경관을 훼손함은 물론 안전사고 범죄 발생 우려가 높고 집가 하락 등 지역사회 활력을 저해하며 공동체 생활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함에도 우리 도내 빈집에 대해서 정밀한 실태 파악과 대책은 기대에 못 미치는 것 같습니다. 2018년 9월 기준 전국 228개 지자체 가운데 빈집 실태조사를 완료한 지자체는 57곳으로 전체의 25%에 불과하며 우리 도의 경우 최근에서야 빈집 정보 시스템 구축에 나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보다 속도감 있게 농어촌 구석구석까지 빈집 현황을 꼼꼼히 살펴야 할 것입니다. 폐가가 된 빈집을 조속히 철거하고 활용할 수 있는 집들에 대해서는 주민 수요에 맞춰 주차장, 공부방, 주민농장 등 마을 공동 이용 공간으로 탈바꿈시키거나 공공기관의 수선 후 저렴한 임대주택으로 공급하는 등 다양한 활용 방안을 추진해야 합니다. 또한 빈집 정비 사업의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 도시재생 뉴딜 사업과 연계성을 높이는 한편 지역 활성에 기여하도록 숙박 및 교류시설, 체험교육시설, 창작활동과 문화교육시설 또는 귀농 귀촌을 위한 공간으로 적극 활용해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양승조 지사님, 지사님께서는 민선 7기 충남도정의 핵심은 도민의 삶의 질 향상이라고 역설해 오셨습니다. 이를 위해 저출산 고령화 양극화를 3대 위기로 제시하시며 우리 모두가 반드시 풀어가야 할 시대적 과제로 제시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3대 위기가 극명하게 나타난 결정체가 바로 빈집 문제입니다. 빈집 문제의 해결이야말로 저출산, 고령화, 양극화를 극복한 가시적인 성과물이자 충청남 도민의 삶의 질이 획기적으로 개선된 구체적 결과물이 될 것입니다. 빈집 문제 해결에 좀 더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을 호소드리며 이상으로 본의원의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